뭐하냐? 동글동글. 아, 아, 이게 위로 가야 되는데. <laughs> 재밌어? 어? 재밌어? 재밌어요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이거 딱 중간에만 있어야 돼. 그러자면 위험해요. 형아들 있을 때 타면 안 되고. 엄마가 이렇게 해줄 때만 타는 거야. 알았지? 응? 우쭈쭈쭈쭈쭈쭈쭈쭈쭈. 우쭈쭈쭈쭈쭈쭈쭈쭈. 우쭈쭈쭈쭈쭈쭈쭈. 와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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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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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우쭈쭈쭈쭈. 와? 우쭈쭈쭈쭈쭈쭈쭈쭈쭈. 우쭈쭈쭈쭈쭈쭈. 응? 이제 그만할까? 뭐 계속해? 야, 이제 형아들 오면 너 여기 못 타. 야, 엄마 힘들어. 이거 계속 밀어야 되잖아, 이렇게. 어? 재밌어? 재밌어? 이제 그만 타자, 주원아. 어? 그만 타자. 이제 내려와. 어? 너 서서 타기에 너 아직 위험해. 응. 내려왔어요. 나갑시다. 주원아, 여기 빠이빠이 하고. 빠이빠이. 끝. 잘 놀았지? 끝.